안녕하세요. 사랑의 창의 소연이.
성현이에요. 오늘은 야구장에 왔어요.
오늘 제목은 야구장 2예요. 이번엔 저도 같이 왔어요.
저번엔 긴 사연이 없었어요.
맞아요. 자, 그러면 한번 함께 들어볼까요?
고고싱.
고고싱!
자, 이제 야구장 좌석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제 빨리 가봐요.
빨리 가요.
저희는 이거를 샀고요.
지금 여기 레이저가 있어요.
아, 뜨! 아, 뜨거!
저기 봐봐요. 저쪽부터 선수들 나와서 연습하고 있어요.
가는 길에 맛있는 것도 많이 있어서 편해요.
저희는 지금 야구장을 한 바퀴 돌아서 저희 자리에 다시 돌아가려고 야구장 한 바퀴 돌고 있어요.
정상이에요.
야구장 정상에 왔어요. 우와, 다 보인다.
다시 저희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뿌링클을 먹고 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다. 흰살이에요?
1시간 남았어요. 머리띠를 샀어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가사 불이 나.
네, 일단 우선 저희 크랜키라는 이렇게 신고 신사 애국가를 담당하게 너무 영광이고요. 저희 SSG랜더스 화이팅!
추신수 홈런! 추신수 홈런!
박수 치면서
홈런!
랜더스!
반열산 날려버려라. 홈런! 반열산 날려버려라. 홈런! 반열산 날려버려라. 홈런! 야야야야. 반열산 날려버려라. 홈런! 반열산 날려버려라. 홈런! 반열산 날려버려라.
다 같이 이연타! 한번 더!
설탕 핫도그를 먹고 있어요. 설탕이에요.
준비 갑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9, 9개. 옆에서 누가 누르는 거 누가 6개, 9개였죠. 9개 잘했어요. 일단 두 번째 참가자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두 번째 참가자 9개 더 볼 수 있을지. 자, 두 번째 참가자 손 흔들어 주시고요. 아, 옆에 누나랑 대결이에요. 자, 누나. 자, 준비, 준비. 나갔다가 연습. 연습. 그렇지. 아, 빠르다. 자, 준비 갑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8. 야, 이거 잠깐만. 공주님, 공주님, 잘했어요. 잘했어. 자, 어쨌든 둘이 남매니까 한 명 내려오시면 선물 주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고맙습니다.
이거 많을 것 같아. 엄청 무거워. 엄청 무거워.
오!
과자다, 과자.
과자다.
이제는 역전을 위해 랜더스 뛰어!
팔이야! 랜더스의 승리를 위해 랜더스 파이팅! 넘어와 달려가자 승리를 향해 나가자 우리의 랜더스여. 하나로 모아 달려가자 정상을 향해 나가자 우리의 랜더스여.
오늘 경기는
9대 4로 아니 7로 저희가 이겼어요.
아니 저희가 구해요. 지금까지 재밌게 보셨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안녕.